안녕하세요. 2024년 광주시립미술관 국제 레지던스 입주작가 신도원입니다. 일단 제가 작업을 진행할 때는 현대미술가로서 일단은 그 퍼포먼스라든가 처음에 이제 초기 예술을 시작을 할 때는 페인팅에서 벗어나고 캔버스에서 벗어나는 그런 예술 작업, 그래서 몸을 이용할 때는 퍼포먼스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음악을 사용을 하고 싶을 때는 사운드를 사용하고, 또 무용을 하고 싶을 때는 무용을 이용하고 등등 제가 원하는 그런 것들 컨셉들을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무엇이든 이 세상에 어떤 예술 장르든 또 어떤 것이든 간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현재 들어서는 AI 시대를 맞이해 가지고 AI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이번 레지던스 입주에서는 AI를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내 작업에다 꼭 이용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요즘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20세기 미술과 21세기 미술을 나누자면은 20세기 미술과 21세기는 확연하게 좀 다른데요. 그 작가가 어떤 시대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시대 작가가 무엇을 대변하고 있는가, 그 시대는 어떤 시대를 말하고 있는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금 이 시대는 옛날에 사진이 발명됐듯이 AI가 발명이 되면서 이제는 또 다른 시대를 미술가들이, 예술가들이 맞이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변화의 폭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일단 제가 그 어떤 긍정적인 측면이나 AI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들을 모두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이 변화라기보다는 이번에 짚고 넘어가야 되는 어떤 시점이다. 시대를 앞서가는, 그다음 시대를 알려주는 시대의 예술가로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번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요. 추상 작업은 워낙 제가 드로잉을 좋아하고 또 그 회화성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깊이 가지고 왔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레지던스 입주하면서는 완전히 그 회화성 플러스 AI라는 것을 갖다가 접목해 가지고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결과 발표전에서도 이제 발표를 하겠지만은 그러한 어떤 그 회화성이 어떻게 우리 그 AI를 통해서 감성적으로 사람들에게 다가설 수 있는가. 주제는 과거와 현재 사이에 미래가 있다. 이런 주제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AI를 통해서 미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에게 오고 상상력의 세계가 거의 현실과 가깝게 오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 사이에다가 미래를 바로 집어넣어 봄으로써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에 대한 상상을 해보고 좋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저는 이제 AI를 통해서 이번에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와 현재 사이의 미래를 집어넣으면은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면 수많은 데이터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 AI 시대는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미래를 균형감 있게 만들어내는 게 사실적으로 이제 그게 목적이고, 많은 데이터들이 정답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AI인데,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떤 문제점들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제가 AI를 사용을 하면서도 마찬가지로 많은 대중들이 좋아하는 그림으로 만들어내는 생성형 AI라든가 또 답변도 굉장히 대중적인 답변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적으로 세상을 바꾸는 일은 대중적이거나 사람들의 많은 정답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부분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부분들을 작품을 통해서 좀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우리가 그 잘못했던 에러 났던 부분들 있죠. 대중들이 생각해가지고 에러 나가지고 뭐 전쟁이 일어난다든가 많은 자연의 파괴가 일어난다든가 사람들이 잘못 생각했던 정답이라고 생각했는데 다 틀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짚어주는 그런 작업을 이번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하면서 대형화되고 고해상도의 어떤 작업들을 가지고 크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요즘에 미디어 월의 작품, 공공미술이라든지 또 사회적인 발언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든지 또 우리 헤리티지 예술 있죠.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자산 같은 것을 이용해서 우리나라를 널리 세계에 알리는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초대형 예술로서 이렇게 강한 이펙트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거든요. 옛날처럼 조그맣게 이렇게 작업을 실내에서 조그맣게 전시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고 밖에 미디어 월이라든지 아니면 몰입형 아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심을 가지고 많은 전시를 지금 하고 있고 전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좋은 작업으로 여러분들께 우리나라 K아트를 널리 널리 알리고 좋은 작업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행복과 편안함 그리고 한국의 자부심인 걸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작업을 진행할 때 저는 퍼포먼스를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거리 나가서 이벤트나 뭐 그런 형식을 가지고 바로 거리에서 이렇게 내 생각을 갖다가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방식으로 퍼포먼스 시작했는데요. 실험예술의 중요성을 그때부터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또 오감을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해 가지고 몰입하는, 그러니까 예술에 대해서 예술이 무엇인지 그 당시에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음악이라든가 모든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또 움직임이라든가 춤이라든가 그 다음에 영상 이런 것들이 합쳐졌을 때 굉장한 그 예술적 감흥과 감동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때 느꼈던 그 감정을 관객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뭔가를 고민을 하다가 이런 어떤 실험예술과 함께 퍼포먼스와 그다음 음악, 사운드, 영상 이게 한꺼번에 하는 융복합 예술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퍼포머들과 그다음 사운드 아티스트들, 그다음 영상 아트를 하는 그 저와 함께 이렇게 무용수들과 함께 만들어낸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작업들 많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